안녕하세요. 아이 셋 키우면서 운동하는 엄마 임꾸입니다. 아이 셋을 데리고 베트남 여행을 다녀왔어요. 소소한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아에 쩔어서 비행기표 구매부터 어리버리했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항공편을 입력하면 구글에서 항공편을 나열해 주는데요. 가격 추적이라는 기능이 저에겐 도움이 되었습니다. 현재 이 가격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알게 해주고 또 언제 가면 가격이 제일 저렴한지 그래프로도 알려주고 보기도 좋았습니다. 저는 갑작스럽게 준비해서 가성비 터지게 떠난 건 아니었지만 지인의 초대로 계획 이상의 대접을 받아서 감사한 여행이었답니다. 다낭은 4월에 가면 비행기표가 가장 저렴하게 나오네요. 12월은 우기여서 비가 올까 걱정을 했지만 여행 중 소나기 한 번이었고 비는 안 왔으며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이라며 육아의 스트레스를 팍팍 날려버리고 피로를 해소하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요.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했고 런드리고 서비스를 받았어요. 겨울에 더운 나라에 여행을 가게 되면 외투를 보관해주는 서비스로 5일은 무료이고 하루 추가 시 2,500원이 부과돼요. 단 모두 아시아나 회원이어야 해서 아이들 모두 회원 가입시켰습니다. 패딩을 두고 와서 편한 서비스였어요. 아시아나 비라인 지하 1층에 있습니다. 해외 로밍은 도깨비 eSIM 앱을 다운받아서 5일간 5,800원에 사용을 했어요. eSIM은 적용 가능한 단말기가 있어요. 환전은 토스에서 90% 우대로 환전 신청 후 공항 하나은행에서 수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래블 월렛 카드 발급받고 앱 다운받아서 필요시 동으로 환전해서 택시비 내고 편의점 식당에서 카드 결제를 했습니다. 결제 다 하고 남은 돈은 다시 원화로 환전을 했어요. 아주 편리하게 잘 사용한 카드였습니다. 온라인 체크인을 하고 키오스크로 항공권 발권하고 수화물 붙이고 순두부찌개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개강추. 몇 년 만에 보는 비행기인가? 웅장한 비행기를 보니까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부디 무탈하게 도착하길 바랄 뿐입니다. 첫째, 둘째는 TV 보면서 잘 왔는데 막둥이가 초반에 난리를 쳐서 힘들었지만 젖먹이면서 정신 승리를 했어요.
잘 도착했다.
다낭공항은 버스터미널 같았고 입국 심사는 느려 터졌고 저희는 호이아나 호텔로 이동을 했습니다. 다낭공항에서 1시간 걸렸어요. 더 빨리 도착할 수 있지만 속도를 60으로 달리더라고요. 빠르게 달리지 않는데요. 도로를 보니까 신호가 거의 없었어요. 호텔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침에 view를 보고 입이 딱 벌어졌어요. 와, 쩐다. 광활하다. 아름답다.
샤워 2분 썼는데 이렇게 됐어. Oh my god. 뭐야꼬. 2분 물 썼는데 이렇게 좋은 호텔인데. 어제 푹 자고 지금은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아, 여기 너무 좋아요. 샤워기 필터 빼고. 공간이 굉장히 넓고 쾌적해요. 새벽 6시부터 10시 30분까지 조식 타임입니다. 개인적으로 로컬 음식 안 먹어도 호텔 조식으로 베트남 음식 미련이 없습니다. 종류도 다양하고 1일 1 쌀국수를 먹었고 과일 주스도 다양하고 저는 부족한 게 없었어요. 아이들이랑 가서 청결한 곳에서 식사하는 게 제일 중요한 요소였던 것 같아요. 아프면 안 되니까. 너무 맛있는데 상수도가 낙후되어 있어서 한국 들어와서 바로 구충제를 먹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친절하고 안락하고 지상낙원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었는데 막둥이가 시원하게 깨졌습니다. 존재감 확실하게 입력시키는 막둥이. 그래도 맑고 높은 하늘과 맛있는 음식, 다섯 식구 완전체와 식사하는 아침이 행복. 쌀국수가 로컬보다 맛있었어요. 조식 쌀국수 짱. 5일 동안 조식을 매일 먹었는데 그래도 맛있었어요. 아이들도 자기 나름대로 세팅해서 먹더라고요. 정말 저에게는 부족함이 없이 풍족한 조식이었어요. 다 먹어보지도 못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육고기는 냄새나서 안 먹었고 야채가 풍부해서 볶은 야채를 많이 먹었어요. 수박 주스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12월은 우기라고 해서 추울까봐 걱정을 했는데요. 날씨 너무 따뜻하고 좋았습니다. 조식 먹고 바로 수영장으로 들어갔어요. 다 탔어요. 등 따가워서 혼났어요. <laughs> 쌀국수 너무 맛있어요. 베트남 음식 다 맛있어요. 취향 저격. 방콕 갔을 때 냄새 때문에 매일 토를 했는데 베트남은 고향 음식 먹는 것 마냥 맛있어. 조식 먹고 바로 수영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추울 줄 알았지만 햇빛이 쨍쨍해서 딱 좋았어요. 막둥이가 겁도 없이 물로 막 들어가서 너무 귀엽기도 하지만 수영장 물 먹어서 괜찮으려나? 다행히 무탈했습니다. 소아과에서 혹시 해서 지사제 처방 받아갔는데 가족 모두 별탈 없이 잘 지내다 왔어요. 수영복 짝꿍을 못 찾아서 그냥 대충 입었는데 막둥이 컸으니까 하나 사야겠어요. 호텔 안에 키즈 카페가 있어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습니다. 같이 놀아주는 선생님이 있어서 더 알찼습니다. 첫째 생일이라 축하해 주셨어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해, 주아.
선생님이 And then this one. 와,
쾌적하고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투숙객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해요. 공간이 넓고 프라이빗해서 좋았습니다. 케지카페 밖으로는 수영장이 있고 가까운 거리에 해변이 있어요. 물이 완전 깨끗하진 않아도 예뻐요. 성수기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이들은 신랑이랑 키카에 있고 저는 바다에 있고 너무 바람직하다. 여행은 언제나 옳다. 이제 아이들도 많이 컸으니 부지런히 여행 다니고 싶어요. 위에서 바라본 케지카페 전체 모습이에요. 오른쪽은 풀빌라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호이안 번화가. 일단은 차에서 내렸는데 야시장에 왔는데요. 매연이 너무 심해. 숨이 막혀.
시골에 살아서 그런지 공기가 안 좋은 게 직격타로 느껴져서 좀 힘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후진국 느낌이 많이 나고 관광도시의 화려함을 장착했지만 흥미롭진 않았어요. 뭔가 많이 있지만 구입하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고 한국이 진짜 좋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런 옷을 누가 입을까 의구심이 드는 옷들이 많았고 뭔가 시간이 멈춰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높은 건물이 없어서 편함이 있긴 했습니다. 식사를 하기 위해 걷고 또 걷고 베트남 가서 살이 빠졌어요. 저절로 다이어트가 됩니다. 현지에서 일하고 계시는 지인분의 추천으로 맛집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자전거 타고 다니는 게 인상적이었고 아이가 없었다면 한 달 살기 했을 것 같아요. 물가가 엄청 저렴하니까. 그런데 아이들이 있어서 상수도가 낙후되어 있다는 게 아주 큰 걸림돌입니다. 길거리 음식은 안 먹었어요. 아이들과 처음 가는 해외여행이라 아이들 아플까봐 그게 제일 걱정되었는데요. 일단 막둥이는 젖을 먹이고 있어서 믿는 구석이 좀 있었습니다. 과일을 좀 먹었고 요거트를 잘 먹었어요. 구입하고 싶은 욕구가 들었던 그림! 가져가기엔 짐이 많구나. 영상에서 많이 본 소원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탔어요. 사람이 정말 많아서 다리가 무너질까봐 걱정이 됐고 갑자기 이태원 사태가 생각이 나고 얼른 식당으로 피신을 했습니다. 마담 키유 라이브 음악이 함께해서 좋았어요. 베트남 타이거 맥주 왜 이렇게 맛있는 건지 분위기도 좋고 인테리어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가격도 참신하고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림으로 되어 있는 메뉴판이에요. 종류별로 다 시켜서 호불호 없이 다 잘 먹었습니다. 막둥이 찡찡거려서 안고 라이브 공연 감상하고 뭔가 감성이 뿜뿜 터지면서 그동안 육아에 쩔었던 스트레스 녹는 느낌? 이름도 모르겠는데 음식들이 촤르르 나오고 연신 맛있어를 외치면서 먹었어요. 만족도가 다 높아요. 음식 다 왜 이렇게 맛있지?
쌈 싸서 먹는 건데 저건 향신채가 들어갔는데요. 전 썩은 생선 맛이 나서 저건 못 먹었어요. 덮밥도 맛있고 비주얼도 좋고 비주얼은 좋은데 양이 소박한 새우님. 그래도 예쁘니까. 모닝글로리 먹었는데 취나물 느낌? 시금치가 더 맛있어. <laughs> 라임물을 먹는 건 줄 알고 손 씻으라고 준 물이었어요.
Alright, I'd like to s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All right, happy, happy birthday. And we have to stop and happy, happy 8th year birthday to Tan Chua. Is that right? Happy birthday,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happy birthday. Thank you so much for your birthday.
아이들이랑 다시 가고 싶은 곳이에요. 정신없이 식사하고 야시장 구경을 했어요. 들리는 소리는 30분 마사지, 에어컨 빵빵 한국말들이 많이 들렸습니다. 많은 인파를 뚫고 가족 사진을 남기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을 뚫고 찍은 사진 찍어주신 분이 기술자라 생각이 듭니다. 최고. 진짜 사람이 많았거든요. 바글바글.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서 후다닥 보고 호텔로 고고 했어요. 베트남 정말 단촐하게 짐 싸서 쇼핑해서 돌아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망고 젤리 많이 사올걸. 돌아오는데 위탁 수화물이 1인당 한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좀 당황스러웠고 짐을 다낭공항에 놓고 와서 골머리 썩었습니다. 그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야시장이 엄청 큰데 개인적으로 그냥 호텔이 좋아요. 이렇게 생겼구나 호기심은 해결이 되었는데 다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요즘에 온라인이 잘 돼 있어서 알리에서도 싸고 좋은 거 살 수 있으니까 때마침 첫째 슬리퍼가 떨어져서 크록스 샀는데 9,000원 정도 준 것 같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신랑이 사왔는데 첫째는 아빠가 신발 사서 신겨준 게 기억이 많이 남는데요. 망고 젤리는 시장에서도 팔고 그런데 전 롯데마트에서 구입을 했어요. 롯데마트가 조금 더 청결한 느낌이 있어서 망고 맛있긴 하더라고요. 마트랑 가격 차이가 크게 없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두리안을 먹었는데 맛있어서 당혹스럽더라고요. 냄새는 쓰레기 냄새인데 <laughs> 맛은 good! 다음날 신랑은 라운딩 가고 저는 택시 타고 다낭 미키 해변에 갔어요. 막둥이가 뒹굴어서 입안에 모래가 잔뜩 들어갔지만 괜찮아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또 만나요.